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대표 이정택입니다. 오늘은 메바트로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바트로볼에 대한 종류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메바볼의 종류에는 이런 식으로 타원형식으로 된 찌처럼 생겼습니다. 이런 종류가 있고, 다음에는 이 스틱형, 이 막대식으로 된 이런 타입도 있고, 이거는 타원형 이게 찌하고 같이 결합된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제품들은 이를 보면 편대식으로 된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싱크도 여기 갖다 놨는데 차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메바트로볼의 종류는 이런 정도가 있고요. 메바트로볼의 이제 타입에는 보면은 이렇게 F, floating, 물에 뜨는 거, 에스에스, slow sinking 해가지고 천천히 깔아앉는 거, 그 다음 sinking, slow sinking보다 조금 빨리 깔아앉는 거, 그리고 fast sinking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빨리 깔아앉는 거. Floating 같은 경우에는 수면에서부터 한 이 미터 정도까지 공략할 적에 뭐 주로 사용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slow sinking 같은 경우에는 수면에서 한 오 미터 정도권, 물론 sinking도 마찬가지로 수면에서 한 오 미터 정도권 사용하죠. 그 다음 fast sinking 같은 경우에는 오 미터 이상 넘어가고 조류가 빠르고 수심이 깊은 곳을 사용할 때 fast sinking을 쓰는데, fast sinking은 물에 빨리 깔아앉는 겁니다. 보통 메바트로볼을 보면은 이 회사하고 것들은 거는 앞뒤가 없습니다. 이렇게 채비가 여기 위, 여기가 위로가 되고 여기가 위로가 됩니다. 이 마리아사하고 이 제품들. 그런데 다이아사는 무게중심을 밑으로 줬기 때문에 이건 앞이 있습니다. 이 그림에 보시면 무게중심을 뒤에 줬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 앞으로 가야 됩니다. 편대식 채비에 보면은 이, 이, 이 제품 같은 초메리그라 해가지고 이런 제품 같은 경우 밑에 뽕돌이 밑에가 있습니다. 위에는 부력재가 되어 있고, 뒤에 그림에 보시면 알, 알겠지만 미끌림이 심하고 이럴 적에 요거는 쓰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 제품 다이아사의 소천 같은 제품은 보면은 채비가 뭔지 이것도 약간 채비가 먼저 내려가고, 그 다음 이 메바, 아, sticking 메바볼이 위에 가야 됩니다. 채비가 위에 있고 이게 먼지 밑을 내려가면은 입질 감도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이 제품을 쓰실 때는 밑에 지게대 채비가 안착되고 난 뒤에 어, 릴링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요즘 뭐 보면 sticking으로 해가지고 sticking은 원투력이 좋습니다. 비거리가 많이 나옵니다. 뭐 멀리 장타치고 하실 적에 어, 제품에 보면은 여기 뭐 보면은 쇠 같은 게 들어 있습니다. 부력 조절을 하시면 자기가 알아서 부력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제품으로는 여기 보면 요즘 주로 많이 쓰는 제품들인데 보면은 여기 전자찌로 된 타입인데 불이 들어옵니다. 약을 내면은. 그래서 내 채비가 어디에 날아갔는가를 확인을 많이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보면은 이제 저 싱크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부터 메바트로볼에 대한 채비법을 제가 지금 설명할 건데 중간에 끊지 마시고 끝까지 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부터 좀 제가 이때까지 해온 노하우 방법하고 여기 다 전수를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일, 메바트로볼은 이제 저기 있네요. 합사를, 합사를 사용할 겁니다. 합사를 먼저 끼우시고, 자, 이게 합사를 끼울 적에 잘 안 들어간다, 이 부분 끼기가 귀찮다, 아, 잘 안 된다 이런 분들, 제가, 저는 지금 두꺼운 합, 촬영 때문에 두꺼운 합사를 쓰니까 쑥쑥 잘 들어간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두 가닥을 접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 줄이 두껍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두 가닥을 해가지고 끼우면 조금 수월습니다. 아, 이, 이것도 바람이 불어갖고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보면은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저 주로 가이드 끼우는 짝에 쓰는 제품들인데, 합사를 먼저 여기, 여기 이렇게 끼우시고 쭉 밀어면, 자, 끝입니다. 이게 아주 간단한 방법에 이런, 이런 제품들도 있으니까 참조만 하시고, 다음에는 그 다음에 쿠션 고무 끼우시고, 그 다음에 도래를, 첫 번째 방법, 도래를 쓰는 방법입니다. 도래를 쓰셔가지고 주로 저는 이렇게 안 돌리기를 하는데 한 세 번 정도만 돌려주고 난 뒤에 당기시는데, 합사줄이 요즘 줄이 좋기 때문에 부드러운 줄이 많아서 이렇게 당기면 쭉 빠져버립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요 마지막 끝에 한 번만 더 이렇게 묶어주면 빠지는 게 없습니다. 이게 제 기본적으로 합사줄을 사용한 메바트로볼의 방법입니다. 어, 요 위에 뭐 맨사 매듭을 단다든지 뭐 찌 고정을 한다든지 그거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어, fast sinking 같은 경우에 아, 조류가 빠르고 수심이 깊은 데는 이게 맨사 매듭을 해주는 게, 고정식으로 해주는 게 좀 낫습니다. 왜? 고정식을 안 해주면 밑에 채비만 내려가고 위에 건 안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아, 위에 건 안 내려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는데 밑에 채비가 너무 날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음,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거는 관계없습니다. 두 번째 방법, 내줄을 합사줄이 아니고 카본이나 라이론줄을 쓰시는 분들은 아, 메바트로볼을 장착을 어떻게 합니까? 간단합니다. 끼우시고, 자, 보면 찌 스토퍼라고 있습니다. 음, 찌낚시용의 찌 스토퍼. 찌 스토퍼를 이용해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여기다가 아까처럼 도래를 달고 또 다시 목줄을 하셔도 되는 방법인데 그 방법이 귀찮으니까 찌 고정 고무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찌 고정 고무. 제가 지금 방송 때문에 깍 안 좋아서 그런데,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 팁을 말씀드리자면, 찌 고정 고무를 하는데 줄이 약하기 때문에 자꾸 이게 찌 고정 고무가 내려간다, 이런, 이런 분들이 뭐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찌 고정 고무가 내려간다 할 적에는 이게 지금부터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막대기에다가 이게 줄을 한 두 바퀴 정도 감아줍니다. 감아주시고 이렇게 찌 고정 고무를 자, 그림상으로 이리 한번 꽈주면 됩니다. 그러면 흘러내리는 게 없습니다. 이걸 안 하고 정말 일반 보편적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쭉 빠져버립니다. 그 뭐 도래를 쓰는 방법이 아까 제가 합사줄에 도래를 쓰는 방법인데, 저는 도래가 싫다 하시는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합사에 이렇게 끼우시고 찌고정 고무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내는 뭐 현장에 가셔가지고 막 도래가 없다 그러면 찌고정 고무가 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역시 합, 합사줄도 마찬가지로 줄이 약하기 때문에 쭉 당기면 빠져버리니까 여기 한 바퀴지 두세 바퀴 정도 이렇게 꼬아 주셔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절대 빠질 일은 없습니다. 음. 보통 경우에 보면은 메바트로볼 채비를 하고 목줄 길이를 얼마를 줍니까? 많은 질문들을 하는데, 어, 볼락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좀 짧습니다. 보통 칠, 팔 피트 내에 사용을 많이 하는데, 목줄 길이가 길면은 캐스팅을 할 적에 뒤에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원래 목줄 길이는 캐스팅 비거리가 제일 많이 노는 목줄 길이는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어, 볼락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뭐 피트수가 좀 작습니다. 팔 피트 내외, 뭐 칠 점 육, 칠 점 사 피트를 쓰는, 좀 길게 하면 뒤에 캐스팅할 때 뒤에 많이 걸립니다. 어, 그리고 캐스팅 비거리가 제일 많이 노는 게 목줄 길이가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그 사십 센티미터도 조금은 깁니다. 볼락 루어대가 짧기 때문에. 에깅이라든지 농어라든지 한, 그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피트수가 높기 때문에 사십에서 육십을 하면 되는데, 볼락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센티미터가 제일 적당합니다. 목줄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어, 여기 보면은 이런 저 뭐 채비가 뭐 저는 귀찮다 하시는 분들 보면 이런 채비도 있습니다. 채비가 다 돼가지고 뭐 목줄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보시면 안에 내용물을 보면 도래하고 있는 게 싹 들어가고 장착이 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요즘 시대가 좋아서 이 채비들이 많이 그거 해가지고 기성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다음으로 이제 싱, 싱크를 지금 아까 하나 제가 유동식 싱크를 하나 빼놨 이유가 아니라, 보통 민물에 보면 텍사스 리그나 뭐 캐롤라인 리그 해가지고 봉돌을 이제 뭐 유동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동식 봉돌을 유동식으로 유동식으로 할 적에는 요 유동식 방법은 정확하게 도래하고 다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제 저 설명드리는 게, 아이고, 자, 이 유동식 방법인데, 이게 유동식으로 이 방법인데, 어, 주로 선상에서나 이제 수심 깊은 물골 뭐 그런데 사용, 주로 사용하면 좋은 방법인데, 여기 이 방법을 쓸 경우에는 목줄 길이를 길게 하는 분들인데, 목줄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내외.
자, 채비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자, 이렇게 싱글 훅을 사용해 가지고 유동식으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너무 긴 거, 너무 길게 나가면 내 채비가 이 바늘이 뭐 앙카도 많이 날 수 있고, 그러니까 좀 짧게 이런 식으로 채비를 하면, 어, 지금 제가 이 유동식 채비 봉돌은 일 점 이오인데 보통 일 그램이 일 호가 삼 점 칠오 그램인데 한, 한 오 그램 정도 됩니다. 그죠? 수심이 깊고 조류가 빠른데 내가 내 지그헤드가 공략하는 범위가 뭐 이 그램, 삼 그램 가지고 안 되겠다 싶을 적에는 물론 오 그램, 칠 그램 지그헤드를 쓰셔도 됩니다. 오 그램, 칠 그램 지그헤드를 쓰는데 아직 무게감이 있어 가지고 숏 바이트가 많이 난다 할 적에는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방법은 뭐 숏 바이트가 조금 덜 납니다. 이, 이 원 끼우시고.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방법이 제가 주로, 주로 쓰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제 스틱형이라든지 뭐, 뭐 펜대형 이런 방법, 다른 채비들이 많은데 이 기본 채비를 알면 그 채비도 다 썼습니다. 어, 아까 제가 막대찌 찌멈춤 쓰는 방법도 야무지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영상을 꼭 보시고 메바트로볼 채비하는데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실내에서만 또 찍다 보니까 그런데 다음 영상은 바닷가로 나가서 다시 한번 더 찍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기본으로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